사람 손은 물론 사다리도 닿지 않는 나무 위 말벌집. 날아오른 이십오 킬로그램 대형 드론이 표적인 말벌집을 잡더니 친환경 살충제를 뿌려댑니다. 일 분에 삼백 발 플라스틱 탄환을 난사해 구멍을 내고는 그 안에 다시 살충제를 넣습니다. 어지간해선 뚫기 어려운 말벌집 내부 벌들을 제거하는 겁니다. 가뜩이나 기후위기로 사라지고 있는 꿀벌들이 천적인 말벌에게 습격을 당하는 사례가 잇따르자 농촌진흥청이 삼 년 전부터 개발해 최근 특허를 취득한 드론 말벌집 퇴치기입니다.
말벌집 한 육 미터 거리에서 타공을 하고 거기에 약제를 살포함으로써 그 안에 들어있는 여왕벌들이 도망 못 가고 괴멸하는 이런 형태로.
장수말벌과 검은등 말벌 등 외래종을 포함해 다섯 종이 넘는 말벌들을 퇴치하는 게 일상이 돼버린 양봉농가에게는 반가운 소식입니다.
지금 이제 말벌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던 중에 이렇게 드론을 활용해서 말벌집을 퇴치할 수 있는 기술 시연회를 참석해 보니까 어, 저희 양봉 농가들이 이제 양봉에만 전념할 수 있는.
농촌진흥청은 농가 반응과 건의사항을 반영해 시군 농업기술센터에 보급할 계획입니다. 최근 횡성에서만 하루 평균 오십 건, 강원도에는 한 해 만 건 넘는 벌집 제거 신고가 접수되는 소방당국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벌집 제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데다 십 미터 이상 고지대는 제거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다른 긴급 출동이 수월해질 거란 기대입니다.
벌집 제거할 때 그 많은 시간, 작업 시간이 필요합니다. 다른 긴급한 어, 출동이나 그 대응할 수 있는 재난 상황이 일어났을 때 저희가 그에 따른 대응 시간이 좀 지연될 수 있다는.
한편 영월군에서는 인력이 닿기 힘든 물놀이 안전사각지대에 드론이 투입돼 모니터링은 물론 사고 시 구명 튜브를 던져주는 등 재난 분야에서도 드론의 역할이 다각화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